으아, 벌써 며칠째 굶었더니 걸을 힘도 없고 너무너무 배고파. 달콤한 케이크 딱 한 입만 먹으면 정말 소원이 없겠네. 꿀꿀. 어? 아니, 저건 사과? 우와, 빨갛게 잘 익은 게 엄청 달고 맛있겠는걸? <laughs> 신난다. 빨리 따서 맛있게 먹어야지. 꿀꿀.
배고픈 돼지 사과 따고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손을 뻗은 돼지 나무 아래로 쿵.
아이고, 내 엉덩이. 아하!
배고픈 돼지 사과 따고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손을 뻗은 돼지 나무 아래로 쿵.
꼭 먹고 말 거야.
배고픈 돼지 사과 따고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손을 뻗은 돼지 나무 아래로 쿵.
포기할 수 없어.
배고픈 돼지 사과 따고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손을 뻗은 돼지 나무 아래로 쿵.
난 할 수 있어. 아자아자.
배고픈 돼지 사과 따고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손을 뻗은 돼지 나무 아래로 쿵.
에이, 사과 너무너무 먹고 싶다.
배고픈 돼지 사과 따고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손을 뻗은 돼지 나무 아래로 쿵.
더 이상 못하겠어.
어? 이게 웬 사과지?
빨갛게 잘 익은 게 정말 맛있겠는걸?
<laughs> 배고팠던 참이었는데 정말 잘 됐다. <laughs>
네, 안 돼, 안 돼. 내 사과.